충격! 나훈아 초호화 결혼식에 제주 신라호텔 발칵. 남진, 설운도, 장윤정 결혼식장에 깜짝 등장, 대체 무슨 일이? 안녕하세요. 사실 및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믿기 힘든 대반전입니다. 가왕 나훈아, 그가 정말 결혼을 했을까요? 그것도 은퇴를 선언하고 마지막 콘서트까지 마친 뒤 모든 마이크를 내려놓은 바로 그 나훈아 말입니다. 제주 신라호텔이 한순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화려하게 장식된 로비와 갑자기 늘어난 경호 인력, 호텔 입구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고 취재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기자들과 나훈아 팬들이 서로의 숨소리조차 느껴질 정도로 빽빽하게 들어찼습니다. 누구도 정확한 이유를 몰랐지만 입에서 입으로 퍼지는 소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나훈아가 결혼한대. 그것도 비밀리에 매우 조용하고 사적인 방식으로 진행되는 행사래. 그리고 그 소문에 기름을 부은 것은 바로 전설적인 인물들의 등장이었습니다. 라이벌이자 오랜 동료였던 남진, 트로트계의 맏형 설운도, 그리고 후배 가수이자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장윤정까지. 이 세 사람이 결혼식이 열리고 있다는 추정이 나도는 연회장 주변에서 포착되자 제주 신라호텔은 마치 영화 촬영장이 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모든 시선은 이제 단 하나의 질문에 모이고 있습니다. 과연 은퇴를 선언한 나훈아는 진짜 결혼을 하며 또 다른 인생의 무대를 시작하는 것일까요? 나훈아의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완전한 은퇴 선언. 가왕 나훈아의 은퇴는 단순한 마지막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서울 송파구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나훈아 콘서트 고마웠습니다. 라스트 콘서트는 그의 오십팔 년 무대 인생을 아름답고도 위엄있게 마무리한 전설적인 작별 무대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나훈아는 특유의 묵직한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선언했습니다. 나훈아답게 살다가 나훈아답게 갈 거다. 그 말 한마디에 수천 명의 관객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어진 장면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마지막 곡 사내를 부른 후 그는 마이크를 드론에 매달아 하늘로 띄워보냈고 무대 한가운데서 관객을 향해 깊숙이 구십 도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의 공연을 끝내고 돌아서기까지 그의 눈시울은 붉게 젖어 있었습니다. 공연 중간중간 그는 인생과 음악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노래를 하도 불렀더니 꿈에 태진아 형이 나온다. 태진아 형이 말하더라. 자기가 번 돈은 자기가 다 쓰고 죽어야 한다고. 익살스러우면서도 날카로운 메시지는 관객들의 웃음과 박수를 동시에 이끌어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의 별표 별표 완전한 은퇴 선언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피아노도 안 치고 기타도 안 잡고 책은 봐도 글은 안 쓰겠다. 노래도 안 하겠다. 이제는 안 해본 걸 하며 살겠다는 말과 함께 그는 무대를 비롯해 마이크 그 자체와도 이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단순한 휴식이 아닌 돌아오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천명한 순간이었죠. 그런 그가 지금 제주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나훈아는 또 한 번 우리를 놀라게 하며 나훈아답게 새로운 무대로 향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제주 신라호텔의 의문의 결혼식, 철통보안 속 미스터리. 제주 신라호텔에서 벌어진 이 의문의 결혼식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미스터리해지고 있습니다. 호텔 내부 관계자들의 말을 종합하면 이날 열린 행사는 마치 국가 정상의 방안을 방불케 할 만큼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만 출입 가능한 폐쇄구역, 일반 투숙객은 물론 호텔 직원들조차 층별로 제한된 동선만 허용되었고 외부 음식 반입조차 철저히 통제되었다고 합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이 나훈아라는 소문은 아직까지 공식 확인되지 않았지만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별표 별표 비밀 결혼식이며 신랑은 유명 예술인 별표 별표이라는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더욱이 신부에 대한 정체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으며 한쪽에선 그녀가 한적한 제주 마을에서 활동하는 중견 화가라는 이야기가, 또 다른 한쪽에서는 전혀 연예계와 무관한 일반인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이 모든 이야기가 한 사람, 바로 은퇴한 가왕 나훈아와 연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의 은퇴 선언이 너무 강렬했기에 팬들은 이번 소식을 듣고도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를 오래도록 지켜봐 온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시 나훈아답다. 마지막까지 남들 예측 못하게 움직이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진짜 나훈아다운 새로운 시작일지도 몰라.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나훈아 결혼, 샵사인 나훈아의 마지막 무브먼트, 샵사인 가왕의 새로운 시작 등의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를 차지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결혼식 참석자 명단, 꽃 장식 사진, 차량 번호까지 추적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은 또 하나의 전설을 예고하는 순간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만든 허상일까요? 진실은 아직 열리지 않은 연회장 안에 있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 드림팀 총출동, 전설들의 재회. 이번 제주 신라호텔의 의문의 결혼식은 단순한 연예 뉴스거리가 아닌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로 기록될 만한 전설적인 재회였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들이 모두 등장했기 때문입니다. 가장 먼저 눈에 띈 인물은 바로 남진이었습니다. 천구백칠십 년대를 풍미한 세기의 라이벌로 알려진 나훈아와 남진은 긴 세월 동안 팬들 사이에서도 비교와 경쟁의 아이콘이었습니다. 그런데 그 남진이 이날 결혼식장에 정장 차림으로 등장해 별표 별표 증인으로 왔습니다. 별표 별표라고 짧게 말한 장면이 포착되면서 이 재회의 상징성은 절정에 달했습니다. 경쟁에서 시작된 두 사람의 인연이 결국 인생의 중요한 순간에까지 이어졌다는 것만으로도 팬들의 가슴을 뭉클하게 했습니다. 또 다른 등장인물, 트로트계의 든든한 맏형 설운도는 감동적인 한마디를 남겼습니다. 나훈아 형님은 제게 음악뿐 아니라 인생을 가르쳐준 분입니다. 저희 둘은 무명 시절부터 의지하며 살아왔고 오늘은 그분의 가장 빛나는 날이기에 당연히 와야 했죠. 오십 년 지기라는 말이 이보다 더 울림 있게 들릴 수 있을까요? 한편 현장 분위기를 한층 밝게 만든 건 장윤정이었습니다. 트로트 여왕으로 불리는 그녀는 취재진에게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 어릴 때부터 집에서 듣던 음악이 다 나훈아 선생님 노래였어요. 그분의 결혼 소식이라니 제가 안 올 수 있겠어요. 그녀의 말처럼 나훈아는 단지 한 세대의 가수가 아니라 여러 세대를 아우른 국민 가수였음을 다시금 느끼게 했습니다. 그 외에도 무대 위에서만 보던 전설적인 인물들이 줄지어 모습을 드러냈습니다. 김연자, 태진아, 송대관, 심수봉까지. 이들의 등장은 마치 과거 엠비씨 십 대 가수 시상식이 타임머신을 타고 제주로 날아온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누군가는 이날을 이렇게 불렀습니다. 대한민국 가요계 드림팀 총출동, 화려한 무대가 아닌 축복의 자리를 중심으로 다시 만난 그들. 이 특별한 하루는 단순한 결혼식 이상의 의미를 남기며 가왕의 마지막이 아닌 새로운 시작을 위한 가장 나훈아다운 방식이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나훈아 신드롬, 은퇴는 기획된 프로젝트인가? 이날 결혼식 소식이 퍼지자마자 한국 사회 전체가 흔들렸습니다. 에스엔에스는 그야말로 폭발적인 반응을 보이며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샵사인 나훈아 결혼, 샵사인 나훈아의 마지막 무브먼트, 샵사인 가왕의 새로운 시작 등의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를 차지했습니다.
팬들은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과 함께 진짜 나훈아다운 마무리다. 사랑도 전설처럼 하는 분이라며 응원의 메시지를 쏟아냈습니다. 결혼식장 바깥 눈물을 닦으며 인터뷰에 응한 한 칠십 대 팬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작년 서울 공연에서 마지막 인사를 들으며 펑펑 울었어요. 이제 다시는 못 볼 줄 알았는데 이렇게 기쁜 눈물을 또 흘리게 될 줄이야. 나훈아 씨는 정말 인생 전체를 드라마처럼 살아가는 분이에요. 하지만 모든 반응이 환영일색은 아니었습니다. 일부 네티즌과 평론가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이게 정말 은퇴였나? 결혼식 공개 시점까지 다 계산된 기획 아니었나? 별표 별표라는 의심 어린 시선도 나왔습니다. 심지어 몇몇 언론은 별표 별표 나훈아의 은퇴는 결국 초대형 피피엘 프로젝트였던 것인가? 별표 별표라는 제목의 칼럼을 내보내기도 했습니다. 이에 대해 한 방송 문화평론가는 방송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훈아라는 인물은 한결같이 자기만의 길을 걸어온 사람입니다. 은퇴도 결혼도 결국 그의 선택이고 그것이 대중에게 던지는 메시지가 크기 때문에 이렇게 반응이 뜨거운 것이죠. 마케팅이든 아니든 우리는 지금 또 한 번 가왕이라는 상징을 통해 한국 대중문화의 살아있는 역사를 목격하고 있는 겁니다. 결국 대중은 그의 선택에 놀라고 때론 의심하고 그럼에도 여전히 사랑하고 있었습니다. 나훈아는 다시 한번 그 누구도 흉내낼 수 없는 방식으로 자신의 인생 무대 위에서 또 하나의 전설을 써내려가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영원한 가왕 나훈아, 새로운 시작을 향한 발걸음. 아직까지 공식적인 입장은 없지만 나훈아는 지금껏 그래왔듯 이번에도 침묵을 지키고 있습니다. 소문이 무성한 가운데도 단 한마디의 해명조차 없는 그의 모습은 언제나처럼 조용히 우직하게 자기 길을 걸어온 예술가다운 태도입니다. 스캔들도 자극적인 마케팅도 없이 그는 늘 예술로 말했고 인간적인 품격으로 대중을 감동시켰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묻고 싶습니다. 과연 이것이 진짜 끝일까요? 아니면 오히려 인생의 마지막을 장식하는 가장 나훈아다운 사랑의 서막일까요? 수많은 팬들은 오늘도 그가 보낸 마이크가 하늘을 날던 장면을 떠올립니다. 그리고 그의 노래 사내의 마지막 구절을 다시 떠올립니다. 이 세상을 믿었다. 후회 역시도 없다.
그의 삶이 그러했듯 아마 이번 사랑도 마찬가지일 것입니다. 후회 없이, 담대하게, 뜨겁게. 지금까지 사실 및 뉴스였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이 전설의 마지막 페이지가 어떻게 채워질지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요. 안녕하세요. 사실 및 뉴스 채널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전해드릴 소식은 믿기 힘든 대반전입니다. 가왕, 가왕, 나훈아가 정말 결혼을 했을까요? 그것도 은퇴를 선언하고 마지막 콘서트까지 마친 뒤 모든 마이크를 내려놓은 바로 그 나훈아 말입니다. 제주 신라 호텔이 한순간에 혼란에 빠졌습니다. 화려하게 장식된 로비와 갑자기 늘어난 경호 인력, 호텔 입구에는 수많은 인파가 몰려들었고 취재를 위해 전국 각지에서 모여든 기자들과 나훈아 팬들이 서로의 숨소리조차 느껴질 정도로 빽빽하게 들어찼습니다. 누구도 정확한 이유를 몰랐지만 입에서 입으로 퍼지는 소문은 단 하나였습니다. 나훈아가 결혼한대. 그것도 비밀리에 매우 조용하고 사적인 방식으로 진행되는 행사래. 그리고 그 소문에 기름을 부은 것은 바로 전설적인 인물들의 등장이었습니다. 라이벌이자 오랜 동료였던 남진, 트로트계의 맏형 설운도, 그리고 후배 가수이자 트롯 여왕으로 불리는 장윤정까지. 이 세 사람이 결혼식이 열리고 있다는 추정이 나도는 연회장 주변에서 포착되자 제주 신라 호텔은 마치 영화 촬영장이 된 듯한 착각을 불러일으켰습니다. 모든 시선은 이제 단 하나의 질문에 모이고 있습니다. 과연 은퇴를 선언한 나훈아는 진짜 결혼을 하며 또 다른 인생의 무대를 시작하는 것일까요? 고마웠습니다. 그리고 이제 안 해본 걸 하며 살겠다. 가왕의 전설적 은퇴 선언. 가왕 나훈아의 은퇴는 단순한 마지막 공연 이상의 의미를 지니고 있었습니다. 서울 송파구 케이에스피오 돔에서 열린 이천이십사 고마웠습니다. 라스트 콘서트는 그의 오십팔 년 무대 인생을 아름답고도 위엄있게 마무리한 전설적인 작별 무대였습니다. 무대 위에서 나훈아는 특유의 묵직한 목소리로 관객들에게 선언했습니다. 훈아답게 살다가 훈아답게 갈 거다. 그 말 한마디에 수천 명의 관객은 숨을 죽였습니다. 이어진 장면은 감동 그 자체였습니다. 마지막 곡 사내를 부른 후 그는 마이크를 드론에 매달아 하늘로 띄워보냈고 무대 한가운데서 관객을 향해 깊숙이 구십 도로 고개를 숙였습니다. 두 시간 삼십 분의 공연을 끝내고 돌아서기까지 그의 눈시울은 붉게 젖어 있었습니다. 공연 중간중간 그는 인생과 음악에 대한 자신의 철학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노래를 하도 불렀더니 꿈에 태진아 형이 나온다. 태진아 형이 말하더라. 자기가 번 돈은 자기가 다 쓰고 죽어야 한다고. 익살스러우면서도 날카로운 메시지는 관객들의 웃음과 박수를 동시에 이끌어냈습니다. 무엇보다 충격적이었던 것은 그의 완전한 은퇴 선언이었습니다. 피아노도 안 치고 기타도 안 잡고 책은 봐도 글은 안 쓰겠다. 노래도 안 하겠다. 이제는 안 해본 걸 하며 살겠다라는 말과 함께 그는 무대를 비롯해 마이크 그 자체와도 이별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단순한 휴식이 아닌 돌아오지 않겠다는 결연한 의지를 천명한 순간이었죠. 그런 그가 지금 제주에서 결혼식을 올리고 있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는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사실이라면 나훈아는 또 한 번 우리를 놀라게 하며 훈아답게 새로운 무대로 향하고 있는 것인지도 모릅니다. 제주 신라호텔의 미스터리 결혼식, 국가 정상 방불케 한 초특급 보안. 제주 신라호텔에서 벌어진 이 의문의 결혼식은 시간이 갈수록 점점 더 미스터리해지고 있습니다. 호텔 내부 관계자들의 말을 종합하면 이날 열린 행사는 마치 국가 정상의 방안을 방불케 할 만큼 철저한 보안 속에서 진행되었습니다. 초대받은 사람만 출입 가능한 폐쇄구역, 일반 투숙객은 물론 호텔 직원들조차 층별로 제한된 동선만 허용되었고 외부 음식 반입조차 철저히 통제됐다고 합니다. 결혼식의 주인공이 나훈아라는 소문은 아직까지 공식 확인되지 않았지만 내부 소식통에 따르면 비공개 결혼식이며 신랑은 유명 예술인이라는 언급이 있었다고 합니다. 더욱이 신부에 대한 정체는 여전히 베일에 쌓여 있으며 한쪽에선 그녀가 한적한 제주 마을에서 활동하는 중견 화가라는 이야기가, 또 다른 일각에서는 전혀 연예계와 무관한 일반인이라는 말도 나옵니다. 무엇보다 사람들의 관심을 끄는 것은 이 모든 이야기가 한 사람, 바로 은퇴한 가왕 나훈아와 연결되고 있다는 점입니다. 그의 은퇴 선언이 너무 강렬했기에 팬들은 이번 소식을 듣고도 믿기지 않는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반대로 그를 오래도록 지켜봐 온 팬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역시 훈아답다. 마지막까지 남들 예측 못하게 움직이네. 은퇴는 끝이 아니라 진짜 훈아다운 새로운 시작일지도 몰라. 에스엔에스에서는 샵사인 나훈아 결혼, 샵사인 훈아의 마지막 모먼트, 샵사인 가왕의 새로운 시작 등의 해시태그가 순식간에 트렌드 상위를 차지했고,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결혼식 참석자 명단, 꽃 장식 사진, 차량 번호까지 추적하는 글들이 쏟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이것은 또 하나의 전설을 예고하는 순간일까요? 아니면 모두가 만든 허상일까요?
진실은 아직 열리지 않은 연회장 안에 있습니다. 가요계 드림팀 총출동, 남진, 설운도, 장윤정. 전설들의 축복의 자리. 이번 제주 신라 호텔의 의문의 결혼식은 단순한 연예 뉴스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로 기록될 만한 전설적인 재회였습니다. 그 이유는 단 하나, 한자리에 모이기 힘든 대한민국 가요계에 살아있는 전설들이 모두 등장했기 때문입니다.